정말 조선일보 망해야 대한민국 살아날 것 같습니다. 홍준표가 집권해서 이 조선일보 쓰레기들 싹, 조중동 쓰레기 싹 정리한다면은 그나마 가능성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는 조선일보 망하면은 대한민국 살아난다입니다. JP팡 국민 쇼핑몰 JP레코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조선일보의 사설을 하나 보고 있습니다. 오피니언 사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무식한 시각으로 한번, 대부분은 우리 국민은 저보다는 의식수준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높은 국민의 시각에 조선일보는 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형식만 봐도 이 사설이 누구 작품이라는 건 없습니다. 어디를 봐도 어떤 기자나 저자가 없습니다. 조선일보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조선일보의 공식적인 입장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좋습니다. 거기까지 좋습니다. 그럼 한 달을 자극해 끝낸 야당 국정 청사진은 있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내용은 제가 대충 읽어봤는데요. 댓글부터 한번 잠깐 보죠. 제발 야당은 모두가 힘 합쳐서 좌파 정부 박살내라. 우선은 대선을 압도적으로 승리하자. 이런 댓글이 있고요. 한다나 통치한다는 것이 권력욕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다. 검사 재직 시 대통령에게 항명이 자랑스러워 검찰청사에 화환이나 내거는 봉사가 아니고 인기에 영합하는 그런 후보자가 되고 당선을 위한 조직장악이 아니라 당권 장악을 위한 조직장악의 행정부의 수반이 자기에게 회의적이 아닐 수 없다. 윤석열을 꼬집었습니다. 이런 아주 훌륭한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좋아요인데 나빠요가 더 많습니다. 우리 국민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댓글의 양도 굉장히 많습니다. 조선일보 양비론 정말 가증스럽다. 윤 후보가 정책과 비전이 없다고? 이거를 쓴 놈은 그동안 귀를 처막고 있었나? 눈을 감고 있었나? 시간이 있을 때마다 공정과 상식이 있는 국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조선일보 구독 사절이다. 저도 동의합니다. 좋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나 이분의 말처럼 사설 작성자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최소한 국민들 수준이 조선일보 수준보다는 높은 것 같습니다. 지금 조선일보는 한 달 내내 당권 장악에 대한 싸움만 있었지 국정 청사진이 없다, 이것을 강조하고 싶은 모양인데, 제1야당이 그렇게 투쟁해가면서 젊은 깨끗한 세력과 구태 세력을 끌어안고 가려는 힘없는 윤석열의 내분이 아니고 적극적인 싸움을 한 거 아닙니까? 굉장한 노력을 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조선일보는 투쟁을, 그런 야당의 노력 투쟁을 자기들의 기사거리 없어서 투정을 부리고 있습니다. 빨리 한 팀이 나와서 뭔가 기사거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조선일보가 지금 투정을 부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선출된 이후 한 달이 되도록 선대위 출범도 못한 채 내부 분란이 이어지고 뒤늦게 사태를 봉합했다. 이러면서 당 내부의 쇄신운동 및 힘겨루기 운동을 폄훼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 그러니까 이 사설은 조선일보 모든 직원이 같이 협의해서 입장문을 낸 겁니까? 최소한 초안자는 저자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 짧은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국민신문 조선일보 진짜 너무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대선을 석 달 앞두고 국민에게 비전을 제시하기는커녕 눈살 찌푸리게 하는 자해극만 벌였다? 지금까지 자해극을 벌인 것은 정치권도 있지만은 사실은 언론이 더 자해극을 벌였지 않습니까? 언론이 정치권에게 이렇게 말할 자격 있습니까? 이거 유사 언론 아닙니까 이거? 언론이라는 허울을 입고 국민을 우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대표가 당무를 거부하고 당무를 어디 거부했습니까? 아니 결재 서류가 올라왔는데 그것을 거부했습니까? 이준석이? 이준석이 당무를 거부했다 이런 표현을 대형 언론이라고 함부로 쓸 수 있습니까 이거? 지방을 전전하는 이런 형용사도 말입니다. 전전하는 일까지 벌어진 것은 무슨 뭐 야당 내에 힘겨루기 또는 그게 정치 아닙니까? 힘겨루기가 정치 아닙니까? 구태 세력과 신진 세력의 치열한 경쟁, 그 경쟁 자체가 정치 아닙니까? 그 정치 활동을 이렇게 조선일보가 국민신문, 제가 국민신문이라고 이름 붙여주기 싫지만은 구독률이 가장 높습니다. 조선일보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국민들이 이해하기 힘든 일이다. 국민들한테 다 물어봤습니까? 조선일보. 저는 국민 아닙니까? 난 이해하는데 왜 너만 이해 못하니? 조선일보야? 바보 자식아. 진짜 XX 새끼 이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 이거. 조선일보만 보면 짜증납니다. 왜 이럽니까? 윤 후보와 측근의 문고리 또 문고리 박근혜 정권의 문고리도 없는 문고리를 만들어낸 게 조선일보 아닙니까? 그런데 또 문고리 만들어냅니다. 이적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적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대선을 석 달 앞두고 국민에게 비전을 제시하기는커녕 눈산을 찌푸리고 하고, 대한민국의 대선은 말입니다. 3일도 깁니다. 치열하게 싸우고 치열하게 경쟁해서 가장 유리한 대통령 후보를 올리고 우리가 그 대통령을 선출해서 더 좋은 나라로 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기사 팔아먹는 것밖에 생각 안 하고 그 다음에 자기들 직원들 중에서 정치권으로 낙하산 태우는 그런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구태 정치인 중에서 대부분이 조선일보와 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상업 언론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는 없다고 하겠지만 이렇게 편하도록, 저같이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 이렇게 편하도록 너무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속이더라도 조금 표 좀 덜 나게 속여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워낙 사설을 안 읽어봐서 모르겠지만은 사설이라 그러면은 적어도 저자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때리는 사람 이름도 모르고 막고 있습니다. 국민은. 어떤 놈이 때리는지 그 이름이라도 알아야 다음에 보복을 할 수 있든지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조선일보를 때릴 수 있는 사람은 홍준표도 아니고 솔직히 홍준표도 못하지 않습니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조선일보에 잘못 보이면은 당장 목이 날아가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무식한 유튜버가 조선일보에 폭탄을 터뜨립니다. 당내 싸움은 적극적이었다. 그의 당내 시위는 2016년 총선에서 당대표가 공천 당무를 거부하면서 부산으로 내려간 옥새파동을 연상케 했다. 이번 이준석의 잠행은요, 옥새파동과는 정말 다릅니다. 어떻게 김무성의 옥새파동과 비교합니까? 비열합니다. 조선일보 비열합니다. 분명하게 단촐하게 당직자가 아니고 월급쟁이 세 사람을 데리고 내용면에서는 적극적인 싸움이었지만은 모양새로는 세금도 쓰지 않고 충분히 깨끗하게 싸웠습니다. 누구처럼 수염이나 길러가지고 덥수룩하게 바보 같은 모습 보이지 않았습니다. 룩색 하나 메고 가능하면 젊은 사람들의 민심을 읽고 잡아보겠다는, 물론 그것도 이준석의 정치적인 활동 맞습니다. 정치인이 정치활동을 해야지. 그러면은 어디 무슨 조선일보 같이 입만 나불나불 하겠습니까? 조선일보가 과연 이준석에게 이런 말 할 수 있는 자격이나 됩니까? 그런 지적 수준이나 됩니까? 못 배운 저도 화가 나는데 정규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대한민국 정치인은 조선일보에 대해서 큰 소리도 못 칩니다. 지금 국민들이 궁금한 것은 윤 후보가 다음 대통령이 되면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갈 것이냐는 것이다. 그에 대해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다. 윤 후보는 그게 응답해야 한다. 이 말은요, 윤 후보 이제 그만 이 대표에게 굽신거리고 빨리 방향 잡아서 선거운동 빨리 나서라. 거기에 대한 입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대의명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조선일보가 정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언론이 대놓고 이렇게 정치를 합니까? 언론은 숨어서 정치를 해야죠. 저같이 하찮은 유튜버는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죠. 그렇지만 국민신문 조선일보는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은 반드시 이런 놈들 싸잡아서 제대로 정리해 줄 것인데 말입니다. 만약 홍준표가 대통령이었더라면 조선일보 이런 행실 고쳐 놓았을 텐데. 준표 형님 힘 좀 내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런 더러운 언론의 나라, 구태 언론의 나라 벗어나고 싶습니다. 홍준표가 말끔히 정리해주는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작심삼일 비디오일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